나는 나의 일요일, 나의 오늘을 사랑한다. 나는 나의 일요일, 나의 오늘을 사랑한다. 나는 오늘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오늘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이번 주에 배운 것들을 소중히 여긴다. 나는 이번 주에 배운 것들을 소중히 여긴다. 나는 오늘을 통해 내면을 다독이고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한다. 나는 오늘을 통해 내면을 다독이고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한다. 나는 오늘을 즐기며 내일을 위한 준비를 한다. 나는 오늘을 즐기며 내일을 위한 준비를 한다. 나는 내가 이룬 작은 성공들에 감사한다. 나는 내가 이룬 작은 성공들에 감사한다. 나는 이번 주에 이룬 성과에 대해 자신감을 가진다. 나는 이번 주에 이룬 성과에 대해 자신감을 가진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나를 아끼며 소중히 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안다. 나는 나를 아끼며 소중히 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안다. 나는 나 자신을 아끼고 존중하며 사랑한다. 나는 나 자신을 아끼고 존중하며 사랑한다. 나는 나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원하는지 분명히 안다. 나는 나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원하는지 분명히 안다.
나는 한 주 동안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 나를 칭찬한다. 나는 한 주 동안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 나를 칭찬한다. 나의 일요일. 나에게 주어진 오늘에 고맙고 감사하다. 오늘은 행운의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의 일요일. 나에게 주어진 오늘에 고맙고 감사하다. 오늘은 행운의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나의 일요일. 나의 오늘을 사랑한다. 나는 나의 일요일. 나의 오늘을 사랑한다. 나는 오늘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오늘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이번 주에 배운 것들을 소중히 여긴다. 나는 이번 주에 배운 것들을 소중히 여긴다. 나는 오늘을 통해 내면을 다독이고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한다. 나는 오늘을 통해 내면을 다독이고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한다. 나는 오늘을 즐기며 내일을 위한 준비를 한다. 나는 오늘을 즐기며 내일을 위한 준비를 한다. 나는 내가 이룬 작은 성공들에 감사한다. 나는 내가 이룬 작은 성공들에 감사한다. 나는 이번 주에 이룬 성과에 대해 자신감을 가진다. 나는 이번 주에 이룬 성과에 대해 자신감을 가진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나를 아끼며 소중히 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안다. 나는 나를 아끼며 소중히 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안다. 나는 나 자신을 아끼고 존중하며 사랑한다. 나는 나 자신을 아끼고 존중하며 사랑한다. 나는 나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원하는지 분명히 안다. 나는 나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원하는지 분명히 안다. 나는 한 주 동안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 나를 칭찬한다. 나는 한 주 동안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 나를 칭찬한다. 나의 일요일. 나에게 주어진 오늘에 고맙고 감사하다. 오늘은 행운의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의 일요일. 나에게 주어진 오늘에 고맙고 감사하다. 오늘은 행운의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나의 일요일, 나의 오늘을 사랑한다. 나는 오늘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이번 주에 배운 것들을 소중히 여긴다. 나는 오늘을 통해 내면을 다독이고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한다. 나는 오늘을 즐기며 내일을 위한 준비를 한다. 나는 내가 이룬 작은 성공들에 감사한다. 나는 이번 주에 이룬 성과에 대해 자신감을 가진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나를 아끼며 소중히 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안다. 나는 나 자신을 아끼고 존중하며 사랑한다. 나는 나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원하는지 분명히 안다. 나는 한 주 동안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 나를 칭찬한다. 나의 일요일. 나에게 주어진 오늘에 고맙고 감사하다. 오늘은 행운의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